안녕하세요, 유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밤새고 찍는 Get Ready With Me 메이크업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뭐 daily 메이크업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럼 보러 가실까요? 일단은 제가 피부 메이크업 영상을 다 찍어놨는데 딱 그 영상만 날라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쉽게도 피부는 건너뛰고 섀도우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제일 연한 색상을 눈두덩이에 발라줍니다. 여러분, 제가 그리고 또 감기가 걸려서 지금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요. 그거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저 핑크색과 갈색을 삼각존이라고 하죠. 저기에다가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저 갈색 반짝이를 눈두덩이에 사정없이 올려줍니다. 그냥 이렇게 막 덕지덕지 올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 펄을 저기 보이시죠? 애교살에 바르고 아이브로우로 아이라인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딱 잡아줍니다. 그리고 밑에다가도 선을 하나 이렇게 쫙 그으시면 눈이 더 트여 보입니다. 애교살도 저걸로 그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눈썹을 생성해줍니다. 전 눈썹이 뒤에가 조금 짧은 편인 것 같아서 저렇게 항상 잘 늘려줘야 됩니다. 보이시죠? 저렇게 잘 정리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는데 전 제가 겨울 완전 쿨인 줄 알았는데 가을 뮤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눈썹도 갈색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섀도우 색깔도 완전 가을 뮤트색으로 바꾸고 머리카락 색도 염색해가지고 갈색으로 바꾸고 립도 바꾸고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뷰러를 열심히 마구잡이로 찝어줍니다. 제 속눈썹에 관해서 이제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잘 올리냐 하시는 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전 따로 팁은 없고요. 그냥 진짜 뿌리부터 완전 세게 이렇게 짝짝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마스카라는 그냥 진짜 별거 없고 그냥 되게 꼼꼼하게 이렇게 잘 바른다. 저렇게 되게 잘 발렸다고 지금 엄청 놀라고 있는데요. 본인에게 좀 자아도취를 하신 저의 모습. 그리고 언더 마스카라도 이렇게 꼼꼼하게 해줍니다. 네, 그리고 언더 속눈썹도 뷰러를 하면은 은근 좋더라고요. 반대쪽도 보이시죠? 저렇게 덕지덕지 그냥 막 바르는 거. 막 바른 다음에 이제 모양을 조금씩 이렇게 끝에를 조금씩만 모아주시면 됩니다. 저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가이드라인을 잡아놨던 아이라인 위에 붓펜 아이라이너로 한 번 더 진하게 모양을 그려줍니다. 저는 또 아이라인을 굉장히 깔끔하게 그리는 걸로 반에서 좀 소문이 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깔끔하게 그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 브랜드 붓펜 아이라이너랑 다이소 붓펜 아이라이너의 차이를 이렇게 명확하게는 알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이소 붓펜 아이라이너 추천드립니다. 정말 강추. 저렇게 아이라인 완전 꼼꼼하게 그리시는 거 보이시죠? 끝에가 완전 뾰족해야지 이 만족감이 딱 생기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잘 그려줍니다. 반대쪽도 저렇게 그리고 대칭이 맞는지를 항상 잘 봐야 돼요. 대칭이 조금이라도 맞지 않으면은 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 너무 불편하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 그래서 저렇게 조금 더 그려줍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되게 바쁜데 제가 2월 초반에 지금 공연도 하나가 잡혀 있어서 그거 지금 합주도 많이 하러 다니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미디 작업하시는 분이랑 같이 작업도 하고 있어서 되게 바쁩니다. 그리고 저 갈색 섀도우를 코에다가 발라줍니다. 쉐딩을 하는 거죠. 저는 쉐딩을 따로 사서 쓰진 않아요. 원래 전에는 쉐딩을 따로 사서 썼는데 자꾸 이렇게 다 부러지고 망가져서 이제는 딱히 사서 안 씁니다. 그리고 전 입술도 도톰한 게 좋기 때문에 밑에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아까 애교살에 바른 섀도우로 코에다가 하이라이터도 넣어줍니다. 저 펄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여러분. 가을 뮤트이신 분들은 저 팔레트 한번 진짜 꼭 사서 써보세요. 그리고 눈두덩이에도 펄을 바르고 입자가 이번에는 큰 펄을 저렇게 애교살에다가 별 박듯이 콕콕 찍어서 발라줍니다. 그럼 눈은 다 끝났다고 말해주고 있네요. 눈은 다 끝났고 그 다음 이제 립을 바를 건데 저 립이 여러분 진짜 이쁘더라고요. 제가 살면서 저렇게까지 이쁜 립을 본 적이 없는데 퍼스널 컬러 진단 받으면서 그분이 추천해주신 거거든요. 가을 뮤트이신 분들은 저거 진짜 꼭 써보세요. 진짜 이쁩니다, 여러분. 저걸로 볼터치까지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쁜 척을 하고 있는 저를 볼 수 있는데요. 네, 아직 예정된 건 아니지만 다음 영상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미디 작업이 끝나면 그것도 한번 유튜브에 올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럴 것 같네요. 그럼 안녕!
최고의 엔딩을 만들기 위해 그럼 안녕을 정말 많이 외치고 있네요. 그럼 진짜 안녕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인스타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진짜 안녕. 뽀로로.